안녕 형들, 메카몽군입니다. 야 여러분, 제가 그 완구를 좋아하긴 하지만 정말 이번에 그 말도 안 되는 끝내주는 완구가 나와서 이거를 꼭 다 모아보려고 합니다. 어른들에게도 추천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지금 신나는 마음에 촬영을 합니다. 예, 바로 최강공룡 미니 특공대고요. 이 애니는 벌써 며칠 전부터 이제 일 화가 나온 상태입니다. 여러분, 공룡하고 로봇이 만났어요. 야, 공룡하고 로봇이 만났습니다. <laughs> 뭐 일단 로봇 보기 전부터 얘기 끝났죠. 공룡과 로봇. 게다가 개별 변형이 가능한 아홉 대 로봇가 한 대로 합체가 되는데, 야, 이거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일단 디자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그 몸의 코어, 바디를 담당하고 있는 이 공룡하고 이 다이노카라는 요 녀석하고 합체가 돼서 렉스 카이저라는 로봇이 됩니다. 벌써부터 그냥 지리죠. 그러니까 이 미니 특공대가 지금 삼지 엔터, 엔터테인먼트에서 만드는데, 이 메탈 카드봇 S의 경우에는 애니는 이제 방영이 종료가 됐는데 완구는 아직 다 안 나왔거든요. 그 완구가 발매되기도 전에 또 갑자기 미니 특공대 최강공룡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더욱더 이제 진화된, 이거 완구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이거 오줌부터 싸겠는데? <laughs> 진짜 멋있습니다. 정말 삼지 엔터테인먼트 대단합니다. 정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썬더 티렉스란 기체가 한쪽 팔로 변형이 돼가지고 렉스 카이저랑 또 합체를 합니다. 이 썬더 티렉스는 바로 오늘 예판이 떴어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이제 왼쪽 팔로 변형이 돼서 렉스 카이저랑 합체한 사진입니다. 야, 완구를 예판을 달리는 일이 생겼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닌 게 이 공룡 형태로 또 변신을 하고, 이렇게 또 팔 형태로 또 변신을 하고, 로봇으로 또 개별 변신을 하는 삼 단 변신. 와싸 좋구나 정말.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오늘 그 썬더 티라랑 같이 예약 예판에 뜬 버닝 케라, 이 녀석은 오른쪽 팔을 담당합니다. 이것도 공룡 형태로 변형을 하는데 딱 보시면 마치 그 트리케라톱스의 머리 형태 멋지죠? 그리고 또 로봇, 그리고 또 개별 변형으로 로봇 형태. 여태까지 소개해드린 네 개의 기체 외에 두 대가 더 추가가 돼서 여섯 대의 모든 기체가 합체해서 디 식스란 명칭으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은 형태를 이루게 됩니다. 야, 지금 완구거든요. 이게 믿겨지십니까? 이게 갓브레이브 스튜디오, 그러니까 더 합체 시리즈를 만든 우리 그 우리나라의 완구의 신, 구국의 영웅 자연침대님이 대표로 있는 갓브레이브 스튜디오에서 디자인한지는 저는 아직 확실한 정보를 찾지 못했으니까 확실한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그런 냄새가 좀 나긴 납니다. 이거 트랜스포머 이거 집에 가서 발 닦고 잠이나 자야겠는데? <laughs> 근데 또 여기 디 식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세 대의 기체가 또 변형을 해서 뭐든지 합체를 하면 슈퍼 렉스 카이저, 아, 전율이 흐릅니다. 이렇게 디 나인까지 합체를 하게 되면 마치 그 파워레인저의 슈퍼 합체 느낌도 나고요. 메탈 카드봇과의 매력과는 또 다른데 정말 웅장하다 못해 제 가슴이 정말 터질 지경입니다. 지금 예약을 제가 두 개를 다 걸어놨거든요. 근데 이게 또 가격도 괜찮아. 와, 삼지 진짜. 아우, 와. <laughs> 살다 보니 완구가 이런 날도 있구나. 삼지 엔터테인먼트에 감사함을 전하면서 나오는 즉시 구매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의 그냥 욕구를 과연 이백 퍼센트 충족시켜 줄지 직접 만져봐야 아는 거니까 그때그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희소식이죠. 예, 완구 판도가 달라졌습니다. 예, 트랜스포머고 뭐 파워레인저고 뭐고 이제 안 돼! 우리한테 이제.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형들 안녕.